손 펴보세요. 이 상태에 손가락을 펴, 쥐어보세요. 지금 완전히 주먹이 안 쥐어지는 게 확인이 됐어요. 그러면 다른 데 아픈 데는 없어요?
이렇게 안 저도 이렇게 앉아 이렇게 구부리고 저렇게 하는데 여기까지.
천천히 앉아보세요. 예, 요렇게 어, 밑 안 닦은 형태까지밖에 안 돼요. 더 이상 앉으면 묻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완전히 앉게 만들어 드릴게요. 이거 완전히 앉으려면은 한의원 가고 정형외과 가도 답이 안 나와요.
자, 이리 한번 올라가 보시죠.
예.
요, 요 위에서.
한의원을 가더라도 정확하게 경락과 경혈의 이 이쪽의 역할을 하는 데를 정확히 알고 있는 데를 가서 제대로 침을 맞아줘야 되는데, 한의과 대학에서 정확한 침자리를 안 가르쳐줘요. 예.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손가락 펴보세요. 이게 지금 현재 어, 미국말로 욕하는 거예요. Fuck you 가서 욕을 하는데 이게 지금 안 펴져요. 그 다음에 무릎이 아파서 앉았다 일어나 보세요. 예, 지금 이, 이 정도밖에 못 앉아요. 자, 일어나 보세요. 자, 그러면 이분을 이제 혈자리와 이걸 이용해서 이제 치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앉으시고 신발 벗으세요. 자, 문제는 이 양자칩이, 이 양자칩이 가격이 너무 비싸요. 한 박스에 이십오만 원이니까 요거는 용도는 아픈 데다만 붙여주는 거예요. 아픈 데다가만. 혈자리에 붙이지 말고. 혈자리에 붙여도 되는데 그러면 몸에 스물한 개 들어가려면 오십육만 원이 들어가야 돼요. 오십만 원이. 그러니까 요거는 요렇게 떼어가지고 아픈 자리에다가 붙여주면 되는데, 요거를 여기 사장님은 아픈 데가 이 무릎 쪽이니까 무릎에 옷에 하나만 하면 되는데 왜 살에다 안 붙일까요?
가져갈라고.
이 살에 붙여버리면은 갖고 튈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면 증거가 남기 때문에.
여기 우리 김정현 씨 맞췄어요.
그리고 에너지가 워낙 세기 때문에 일로 해도 그냥 치고 들어가요. 에너지가 얼마나 센지. 자, 요 상태에서 다시 가장 기본적인 요 여기 백회하고 여기를 해야 되는데 요거 승환한 대로 차세요.
까만 쪽으로 해야 해. 쪽으로.
아무 쪽이나 해도 돼요. 그냥 편한 대로 하세요. 자, 신발 벗, 벗을게요.
신발을 벗는 거야. 이번엔 양말을 벗지.
양발 벗겠습니다. 자, 이분은 중증이기 때문에 양쪽을 다 해줘야 돼요.
됐어, 됐어.
어.
그래서 지금 제품을 보게 되면은 여기서 이렇게 새로 나온 거는
침이다.
보면은 하얀 양자깨라고 있어요. 깨. 요게 오십 알이 담겨 있어요. 그거 너무 귀한 재료고 원가가 비싸기 때문에 잊어버리지 말라고 제품을 받으시면 요렇게 반창고로 이렇게 붙여버리세요.
미리.
세 개 네 알을. 요거 하실 수 있죠?
예.
그 다음에 요거 이름이 뭐라고요? 양자깨예요.
깨.
그 다음에 요거는 양자볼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볼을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혈자리에 이제부터 붙이는 작업을 합니다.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이 요걸 가지고 요 볼을 요런 식으로 제가 작업하기 쉽게끔 어, 한 여섯, 세, 여섯 개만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깨는 언제 줘?
깨는 이제 또 찢어만 놓으세요.
걔는 좀 이따 볶아야지.
정희한테 줘야지 뭐. 정희 언니한테 깨.
자, 이 상태에서
좀 이따 볶아.
이 상태에서 바로 붙여야 될 때 여기 용천혈이 우선이에요. 용천혈이에요. 근데 용천혈은 아까 공부했으니까 이번에 용천혈 말고 엄지 발가락과 발가락 사이 요 부분, 요 만나는 부분, 여기가 태충혈입니다.
예.
아,
이게 정확한 혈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찾기가 어려워요. 근데 우리 이 양자 에너지는 엄청나게 강하게 방사형으로 퍼지기 때문에 비슷하게만 붙여도 이게 확실하게 에너지가 퍼져 들어갑니다.
대충. 음.
여기 됐죠?
와, 네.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요쪽, 이 여기가 중요해요.
스고이다, 스고이. 어, 발바닥.
여기서 요쪽이 허리하고 무릎 쪽 여기고, 요쪽이 요 네 군데가 생식기 이렇게 지도 보면 나와요.
안쪽.
네.
요 세 군데를 반드시 붙여줘야 됩니다.
음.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 세 개를 이쪽으로 해서 줘보세요. 아, 태충혈 마저 붙여놓고, 그 다음에 요쪽에 바이오라인에 붙여놓고, 자, 자, 요 이쪽 이 발 주세요.
지금, 지금 볼을 붙이는 거예요? 볼.
예, 볼을 해도 되고 깨를 해도 돼요.
깨도 되고. 음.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요쪽에 일단 요 정도까지만 붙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놔두면은 이 에너지가 아무리 빨리 흘러가도 퍼져가는 속도가 통일로밖에 안 돼요. 로켓처럼 빨리 퍼져나가게 하려면 제가 한 것처럼 여기를 건드려주고 백회를 반드시 이렇게 해서 뚫어주는데 임했고, 여기 심포혈 쪽에 풀 정도로 뚫어주고, 그 다음에 발을 보게 되면은 신장 방광혈에 해당되는 여기를 살짝 건드려주고,
백회. 백회. 심포.
깨, 깨, 네 번째 발가락.
건드려주고, 이렇게 건드려주고, 이렇게 건드려주고, 발 밑 등 쪽에 그 핵심 여자를 찾아가지고 건드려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하게 되면 이 양자 에너지가 순식간에 고속도로처럼 뻗어나갑니다.
아우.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일어나 보세요. 수면에서 벗으시고,
아우, 뭐 침으로 놓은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일어나 보세요. 자, 주먹을 이제 한번 꽉 쥐어보세요. 박수 쳐주세요.
박수!
아니, 예. 아까 이쪽이었어요?
예.
예, 꽉 쥐어보세요.
와.
완전히 치대가.
자, 확실히 접어졌죠?
네.
아까는 이랬었잖아요.
예.
근데 지금 다시 접으세요. 자, 이 정도로 됐어요. 그러나 이렇게 된 게 네 시간 지나면 다시 또 벌어져요.
음.
반드시 자가치료를 하고 그 혈자리에 붙이는 걸 언제까지 붙여요?
삼 일?
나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붙이면 돼요.
아.
그러면 오 일, 칠 일이면은 요거는 다 해결이 되고 앞으로 찾아올 무릎, 허리, 어깨 이런 모든 것들이 예방이 되고 잡아나가고, 그 다음에 피곤하지 않고 잠이 잘 오고 최상의 컨디션이 유지되고 혈액순환이 기가 막히게 되는 겁니다.
예방.
자, 이번에 아까 이렇게 요 정도밖에 못 앉았죠? 네, 지금 앉았다 일어나 보세요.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와.
다시 한번 앉았다 일어나 보세요.
오.
네. 확실하게 지금 주저앉았다가 일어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그 통증이 아까에 비해서 어떠세요?
원래 통증은 없었어요.
없었어요?
예.
네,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네, 됐습니다. 자, 이제.